여기도 하고 가야지 참. 키노피오. 하하. 키노피오 대장과 회전하는 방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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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빠빠빠. 아우 어지러. 일단 시작은 여기고 P를 누르면은 계단이 생기나? 어... 도는 바닥이었구나 이게. 이렇게, 이렇게 일단 떨어지고 저게 옆으로 퍼지기 전에 난 도망가고. 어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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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어디 그냥 뚝 떨어지면 되는 건가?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거 없나? 이 층에서? 없어 보이지? 그냥 뚝 떨어져야 된다 그럼? 떨어지고 돌리고. 그러면 여기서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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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아, 에이? 일단 저거 먹으러 가자. 떨어졌어. 요요요요요 두 번째 거. 요요 올라갔어. 먹고 다시 밟으면 되려나? 딴 거 없지? 이쪽 바닥에? 응, 저 위에 올라갈 수도 없고. 밟아. 잠깐, 일, 어, 돌려서 여기서는 뭘 할 수 있을까? 여기 있네. 비켜. 어! 요거는 야, 손, 손 좀 뻗어봐. 안 되냐? 하하. 지나갑시다. 지나갑시다. 아, 이게 닿네. 어, 더 쬐깐해졌어. 그러면은 일단 요걸 밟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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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라. 일단 네 개. 나머지 하나는 저 구석에 있는 건데. 일단 요거를 밟으면은 한 바퀴 돈 거네? 저거 먹으러 가자. 어어. 여기서 옆으로 떨어졌었으면은 처음에 먹고 됐었겠구나 이게. 쭉 내려오고 잠깐 기다렸다가 지나갑시다. 응, 지나갈게요. 이쪽으로. 짠! 어허. 어, 어지러워. 아, 귀엽다. 쬐깐한 게 더 어울리는 것 같던 모습이. 아무튼 됐고. 손인사도 해주고 스타도 다 챙겼고. 이어서 가보자. 요, 육각로드 이게 갤럭시에서 봤던 그건가? 밤하늘이라는 거 무슨 맞는 거지? 오! 아, 또 갤럭시 배경음악 그거구나. 필요한가 이게? 설마 이거 다 잡아야 되는 거냐? 슈팅 게임 마냥? 그건 아닌 것 같지?
아니 몰라, 일단 잡아봐. 이거 잡으라고 부메랑 지어준 것 같은데 대각선으로 안 오냐? 아니 몰라, 갈래 그럼. 요거 오, 이렇게구나. 호호호, 저게 뭐하는 블럭인가 싶었더만은 이런 식으로 써먹는 거였고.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쳐도? 응, 됐지? 오! 조심조심. 뭐 갑자기 스크롤이 확 빨라지거나 그런 건 없을 테니까. 설마 빨라지겠어? 천천히 천천히. 저 파란 발판은 얼음 그걸 대고. 오, 오. 저 옆에 통안으로 빠지면 뭐 있을 것 같다. 어, 야야, 왜, 왜, 왜 갑자기 악셀을 밟아? 잠깐, 잠깐, 잠깐. 쏙! 체리 필요할까? 필요하겠지? 먹이는 거 보면은. 일단 도착. 여긴 뭐냐? 부메랑. 굳이 먹지 말자. 너구리가 필요할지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. 얘, 얘네 잡기 편하라고 체리를 먹여준 건가? 또 모르지? 어디서 발판, 어? 두 개. 어디서 또 발판을 인원 제한 걸 수도 있는 거니까. 코인도 냅다 먹고. 다음, 어어어. 어, 뭐 이런 발판이 있어. 어디로 가지? 오른쪽. 아, 어차피 이어주네. 어, 조심, 조심. 다음 왼쪽이냐? 안 올 거야? 웽, 웽, 웽. 잠깐 천천히 가보자. 오! 어, 예, 예. 음, 천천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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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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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당겼어? 왜 그랬어? 뭐 한 거야? 왜 이렇게 멍청하게 했어? 저거 탔냐? 안 탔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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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스탑. 오케이. 됐지? 스탬프가 안 보인다 근데? 어디 있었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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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구나. 어, 부메랑 상태가 아니었으면 못 먹는 거였다. 됐다. 얼마나 더 가야 돼요? 이제 다 온 거 아니야? 스타 세 개 스탬프 하나 매겼으면은 골 찍을 때, 어, 된 거 같지? 된 거 같지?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루이지도 오래, 오랜만은 아니구나. 아까부터 계속 보였지. 한 맵에 루이지가 계속 있네, 그냥 이런 식으로. 후. 오, 올려줄 거냐? 오, 조립, 조립, 조립. 오, 오. 발판 하나 더. 이게 다야? 이러면 되지 그럼. 예이. 후. 빠라빠빠빠빠. 온갖 모습 다 보니까 귀엽구만. 자, 이번에는 무슨 스탬프였냐? 문어. 하하. 갤럭시에서 보던 것들이 하나둘씩 계속 나오네. 땡땡땡 됐고. 다음. 얼마 안 남았다. 세 개인가 이제? 정글인가 이건? 동굴이라고? 탐험 거대 동굴.
Let's go.
흠흠.
오. 아, 왜 이렇게 굼바가 큰가 싶었는데 왜 이렇게 딥, 기본 사이즈지 이게 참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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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아하, 이 나무줄기 뭔데 내 시야를 저렇게 가리냐? 여기 뭐 있어? 나무에? 없어? 아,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왜? 아무튼 가자. 어? 아직까지는 동굴이 아니라 정글인데. 에, 가까우지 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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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부메랑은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야? 야야야야야. 아이, 스탄 줄 알았잖아. 속았구만. 또 목숨 하나 챙겨먹고. 빰바도 엄청 크네. 나도 커질래. 오. 이히히히히히. 냅다 들이박아 들이박아. 이런데 스타 숨겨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. 나무째도 그냥 뿌리 뽑고. 좋은 거 스탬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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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, 여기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스타 하나 찾았고, 굼바도 싹 쓸고. 아우, 기분 좋아. 뭐 없나? 올라가보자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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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안 되네? 없네? 가. 세이브 찍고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. 오, 물 싫은데. 아, 그래도 스핀 이거 있으니까, 사기 기술 있으니까 스핀만 믿고 가면 되겠지. 오징어도 잡을 수 있냐? 잡네. 사기 기술 맞네. 홀롤롤롤롤. 어, 밑에서 바람으로 가시까지 밀어 올리려고 하는 거고. 어, 옆으로 빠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. 아이 좋아. 이 위쪽에는 뭐가 있을까? 거인만 있어? 저 단단한 블럭 버섯은 또 큰 버섯 안 주냐? 주네. 히히. 다 때려 부셔. 아, 물 저항도 얼마 안 받아. 아, 좋아. 아, 때려 부셔. 히히히. 히히히히. 이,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근데? 히히히. 히히히. 이렇게인가? 아, 망고 어쩌지? 물이 어디까지였냐 이거 높이가. 나 올라갈 수 있는 높이인가? 아, 올라갈 수 있구나. 아, 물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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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시겁했네. 됐고. 가면 되는 거지. 딴 거 없지? 쭉 가자. 예? 세, 세, 세 번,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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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. 아, 세 번, 세, 어.
세, 어? 어! 세 번째가 어디 있을까 그럼? 여기 지금 빛이 들어오는데 여기 구멍 뚫려 있나? 맞네. 아, 이거를 왜 지금 봤을까? 이 간단하게 숨겨둔 거를. 또 버섯? 뭐지? 일단 밟아봐. 아, 높게 먹으라는 거구나. 때랭 때랭 땡 때랭. 예, 뛰어댕겨 뛰어댕겨. 오호호호 오호호호호. 에, 에. 야, 마지막. 오, 오케이. 오, 됐다. 여기 들어가지냐? 안 들어가지네. 아, 됐다. 이러면은 또 앞으로 나오고. 아, 됐어. 가자. 빵빵. 로젤리나는 캐릭터가 워낙 좋아가지고 저런 거 안 밟고도 요렇게. 아유, 좋아. 예. 됐지. 이러면 다음은 또 유령의 집이고. 어떻게 되려나? 여기 또 설마 루이지 스위치에 있는 건 아니겠지? 안개 속에 안 붙고? 안 붙고는 뭐야? 그냥 막 따라온다는 건가? 아, 눈, 눈, 눈이지 이거? 구름 아니지? 저 뭐 있는데 저기. 일단 여기는 코인. 우! 코인 좀 챙겨 먹고. 요, 요, 아까 뭐 움직이지 않았냐 이거? 기분 탓인가? 문도 보이고 선인도 있고. 일단 코인 저걸 모아야 되는 것 같고, 키노피오 대장도 보이고. 에, 왜 이렇게 혼자 떨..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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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안 붙은 건가? 얘를 잡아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걸 잡으려면 헤드라이트가 필요할 테고, 아니면 뭐 또 있나? 일단 코인 하나. 눈? 눈? 눈으로 저게 잡히나? 헤비 안 되지? 없고. 일단 그러면은 저 문 같은 것도 한번 열어볼까? 어디로 가까운데 먼 곳 이어지는 뭐 그런 건가? 선인 하나 잡고 들어가면 어. 그냥 좌우 뭐 이런 거 갈리는 문인 것 같고. 요? 어? 아우 좋아. 저 어떻게 먹는 거였을까? 이런데 뭐 어디 뭐 뚝 떨어지는 문이 있나? 모르겠네. 시간도 연장하고 이것도 먹고. 아, 이런 식으로 밑에 바닥에 이런 게 있는 것 같구나. 그럼 음, 이 안쪽에는 뭐 없었나? 없었던 것 같고. 아, 키노피오는 어떻게 구해줘야 돼 그럼? 아이 깜짝이야. 쭉 당겨보자.
금바고. 저 반짝거리는 건 뭐냐? 코인이겠지 싶은데. 뭐야 이거? 스타. 이걸로 구구나 그럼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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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뛰어. 방방방방. 됐지? 야, 스타 내놔. 이게 첫 번째 스타. 그럼 나는 저 열쇠나 마저 따면 되겠지. 여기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지? 문은 저거 어디로 이어지는 거야? 아, 아, 응? 안 되냐 이거 설마? 밑에 루이지 뭐 이렇게 날라다니냐? 어? 될 것 같은데? 아이, 아이 머리 바꾼다. 그래서 이렇게 땅, 땅, 아이, 벽을, 벽을 집어. 음, 계속 루이지가 날라다니는 게 신경 쓰이네. 어? 아, 안 되냐? 될 것 같은데? 어? 어? 어, 역시 잘 되고. 짠. 이러면 길 열리고. 이거 어디야 문이? 아, 여기구나. 됐어, 가자. 스탬프를 못 먹은 건 아니겠지. 반대로 갈 수 있냐? 못 가? 없어 뭐? 없나? 여기는 그냥 코인만 있는 것 같고. 으흠. 시간 연장도 한번 해주고. 그럼 다시 타고. 오, 여기 떨어질 뻔했다. 꺄! 후. 챙겨 먹을 건 다 챙겨 먹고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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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없어 없어 없어? 왜 이렇게 없냐? 일단 저기 스타도 하나 보이고. 좀 비켜줄래? 나 이, 이거 좀 먹고 갈게. 건너, 건너가지, 건너가? 어, 건너가자. 저, 어, 이, 어, 어, 깜짝이야. 어, 바닥 빠진 줄 알았네. 양옆으로 하나씩인가? 봐봐. 빠빠빠빠빠. 응? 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으. 어떻게 먹는 거야 저거? 눈 던져서 먹는 건가? 줘봐. 아니, 가짜야? 아, 망할. 한 바퀴 더, 더 돌게 생겼네 강제로. 에이. 에이, 에이, 에이. 눈덩이를 챙겨. 던져. 이렇게였구나. 가까이 가면 없어지는 거여가지고. 에이. 그냥 시간 되면 다시 나오는 건 줄 알았네. 이건 가짜니까 됐고. 여기 어디 있을까? 스탬프가 없나? 오, 저 있구나. 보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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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였어. 우회전. 어? 위에 뭐 있냐? 그냥 또 코인이고. 다 챙겨 먹었지 그럼? 가자. 휘. 쭉쭉 달려. 쏙.
이러면 또 골 앞이고. 야야야야야야야야, 구름 올라가네. 구름 올라가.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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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쓱. 요거는 스핀 돌아서 위에서 뚝 떨어지면 되겠구만. 룰루. 예이. 좋아 좋아 좋아. 빰빰. 이번 스탬프는 뭘 쓸려나? 아, 로젤리나 고양이. 검은 고양이. 귀여운 거. 이러면 이제 마지막인가 벌써? 아닌가? 아, 맞네. 쿠파. 또 슬롯. 이번엔 될까? 모르겠네. 가봐 가봐 가봐. 뭐 되면은 되는 거고 안 되면 뭐 안 되는 거지 뭐. 음, 안 됐고. 가자. 다 됐지? 뭐 빼먹은 거 없지? 어디 토간이 열릴 만한 그런 거 없어 보였지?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챙겼지? 금색 발로 반짝반짝반짝 이쁘네. 으흠, 으흠. 스타도 걸려있고. 그럼 여기 이백십 개 다 챙겨 먹고 와가지고 뭐 여유는 있으니까. 와우. 이건 또 뭐야? 또 갤럭시 느낌의 맵 그런 건가? 발사대 위험지대. 맞네. 후, 갑시다. 대포가 계속 날라오는데 저거 나 머리 뒤집어 쓰는 거 안 되냐? 안 되나? 안 되는 거 같지? 오, 뭐냐? 왜 계속 이거를 피치 마냥 활공이 될 거라 착각을 하는 거지? 아무튼 머리 썼다. 오, 됐다. 오, 오. 아, 이게 돌면서 쏘네. 아, 정신없어. 어? 에, 에, 뭐 있을 것 같아 여기. 없네? 어? 잠깐, 얘 또 지 마음대로 쏘냐? 고장난 애 또 이거. 아, 아이 몰라. 저쪽 호? 어, 됐다. 후후. 야, 어떻게 먹은 거였어 근데? 그냥 돌아가는 길이고. 몰라? 먹었으면 됐지 뭐. 후. 아, 대포알로 먹는 건가? 그랬겠네. 됐다? 휘. 짠, 짠, 짠. 대포도 하나 쓰고 빵. 빠바. 다 때리 부셔라. 얼마 없냐? 여기 뭐 있어 보이네. 갖고 와, 갖고 와, 갖고 와. 어, 아, 놀래라. 여기 위에 뭐 없어? 여기 왜 있는 거야 이거? 그냥 함정이었어? 어찌지 너무 대놓고 있더라. 됐지 그럼. 올라가자. 이거 설마 대포알을 밟고 올라가라고. 타이밍 틀어놓은 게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. 아, 근데 얘가 고장나가지고 머리가 계속 도는데.
아, 머리가 방해가 되는데 내 머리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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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왜 벗자 그냥. 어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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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바로, 똑바로, 똑바로. 호? 호? 어, 요렇게 하라. 쏙 위로. 아, 아, 머리 고장나서 싫은데. 기다려봐. 시도는 그래도 해봐야지. 오른쪽에도 있었구나 저게. 근데 왜 안 써져 이거? 에이, 일단 쏴. 이건 코인이야 다? 이거 좀 그만 좀 쐈으면 좋겠는데. 아, 훅, 훅, 훅. 훅 되려나? 일단 시도 한번 해볼까? 후, 후, 후. 됐다. 역시 사기 캐릭터야. 좋구만. 그러면 여기도 코인이라고. 왜 스타가 아닌 거지? 비켜. 비켜. 여기는 스타겠지. 그렇지. 첫 번째. 됐다, 됐다, 됐다. 그럼 들어가자. 여기 위에 뭐 없지? 없을 거야. 없어. 들어가. 오. 안으로 들어갔고 물이구나 이번엔. 자동 스크롤이야? 이런. 다 때려 부셔. 다 때려 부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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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잘 쏜다. 아, 잘 쏜다. 여러분들도 한번 쏴주고. 뭐 없지? 어허, 어허. 파워블럭, 파워블럭, 파워블럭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위아래로 길 뚫린 데 없나 잘 봐가면서. 어, 근데 디자인이 왜 이렇게 좋은, 좋은 거 같니 여기는? 여기 구멍 쏙. 아하. 됐지? 다시 위로 가자. 저기 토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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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관. 헤엄쳐 빨리. 헤엄쳐. 가자, 가자, 가자. 쏙. 아, 시간 연장이야 그냥? 됐어 그럼. 홈에 위험해라. 가만히 내기하다가 저 반대편, 반대편 들어갈 수 있나? 없냐? 있냐? 없냐? 막혀있나? 막혔나? 막혔네. 에이! 아, 시간 연장 먹을 걸 그랬다? 드, 들어가? 들어가? 들어가. 뭐 없지? 어, 세이브. 찍었으면 됐어. 여기도 머리 충전해주는 거 없고. 갑시다. 저런 거 스위치 한번 쳐야겠지? 후! 아하. 쳤으니까, 응? 절로 가면 되나? 어, 응? 아, 응? 아, 응? 아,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? 헤헤! 먹었으면 됐지 뭐. 아마 쏘고, 어, 대팔로 먹고 거의 이거, 이거 발판을 뒤로 빼가지고 돌아가는 거였을 텐데. 먹었으면 됐지 뭐. 먹었으면 된 거야. 저 비켜. 아, 합승하네. 어, 살려주세요. 빵빵빵빵. 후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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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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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돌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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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머리 끼우러, 머리 끼우러 가자. 아이씨. 아, 왜 이렇게 방해가 돼, 이거는. 아야야야야야야야. 하나? 아이, 이거 안 떨어지나, 저거? 오오오오오오. 아야야야야야야야야. 아이, 아이가 참 힘들게 쓰기. 각도 좀 잘 맞춰봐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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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맞춰봐. 이거 좀. 됐냐? 가자. 어우. 오. 힘들어, 힘들어, 힘들어. 됐지? 이것들 괜히 뭐 갑자기 날 방해하지 않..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 가자. 오호호. 도착. 안녕, 반갑다. 어, 구경 났냐? 들어가자. 어? 이건 뭐야? 밟고 올라가라고? 안 밟아도 돼. 히히. 왜 이렇게 근데 많이 구경을 와있냐? 빰, 빠빠빠밤, 빰. 어. 폭죽도 많이 터뜨려주고. 이게 시간 들어오는 끝자리에 따라서 폭죽 터뜨려주는 그런 게 있는 건가? 스티커는 대포. 갑자기 또 여기서 로켓이 튀어나와 해서 저렇게 대기 중이네. 보너스 월드 오픈. 이것도 보너스 아니었어 근데? 어디가 또 어떻게 생겨먹었나 구경 좀 가볼까? 점점 위로 올라가는 건가? 아니면 옆 동네로 가는 건가? 일단 방향은 위로네. 어, 점점 높아지네. 오. 네, 저, 더 해보기에는 뭐 이렇게 많아? 음. 아, 다른 월드인가 저거는? 음, 길이 끊어져 있네. 어허허허허. 여기는 버섯 월드라 보면 되겠지. 아무튼 시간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이어서 버섯 월드. 로젤리나 괜찮은데 이걸로 계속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이거 맵 난이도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것 같으니까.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전 다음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